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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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서브쌤이 얘기해.
네. <laughs>
안녕하세요. 머드리티비 이형택입니다. 자, 오늘은 안동으로 왔습니다. 안동. 아, 여기 이곳이 강남 실내코트라는 곳인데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사설 실내코트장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지난번에 <laughs> 지난번 이후로 연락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 여기 계속 지금 여기 자꾸 걸려, 요놈이. 아, 어떻게 지냈어요? 설마 그 이후로 테니스 라켓을 진짜?
잡았습니다. 예. 예.
그냥 방에서 소파에서 그냥 그립 잡고 뭐 아, 이러고 있었던 거 아니야, 그냥?
근데 저도 오늘 진짜 뭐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오늘 와가지고, 예.
아, 그러니까 여태까지 좀 그런 각오로 좀 했었어야지. 나는 항상 오늘 방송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한단 말이야.
항상 그런 각오를 썼는데, 네.
어? 근데 오늘 상대가 좀 너무 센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어, 어찌됐든 이제 제가 단식으로 이제 뭐 그랜드슬램을 뛰고 뭐 이렇게 했었으면 오늘 소개할 사람은 복식으로 그랜드슬램을 지금 참가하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또 선수는 실질적으로 여자 선수 중에 고등학교 랭킹 일 위. 와, 진짜. 아, 한번 이겨야 되는데, 진짜.
마지막이, 마지막일 것 같은데, 오늘.
그러니까 진짜 그럴 수 있어, 진짜. 어? 네 자리만 지키라고. 어?
네.
화이팅하고. 자, 나와주세요. 하체 봐, 하체 봐. 근육이 다르잖아. 근육이 다르잖아. 이 하체 봐. 어? 살 까만 것도 이게 또 다르잖아. 아. 자. 자, 우리 여기 남지성 선수 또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세종시청 소속으로 선수 생활을 하고 있고 남성 테니스로 유튜버 생활을 하고 있는 남지성입니다.
자기 유튜브 지금 광고하려고 계속 연락을 하는 거야. 요번에 이제 안동 오픈 있잖아, 그지? 안동 오픈이 있어서 또 이제 진짜 실전 같은 또 웜업을 또 내가 또 해줄 거니까, 게임으로.
네, 맞습니다.
우리 옆에.
안녕하세요. 저는 안동여고 재학 중인 삼 학년 정보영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얘기하기로 정보영이 랭킹 일 위다 이런 얘기를 해.
네.
어떻게 생각해, 거기에 대해서?
기대에 부응하도록 열심히 해야죠.
아, 올해 전승.
네.
아. 근데 여기는 언니가 정영원 선수예요. 정영원 선수. 농협에서 우리가 대결을 했었던 국가대표 선수들 최지희 선수하고 했잖아. 근데 언니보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아, 진짜?
상대가 저라서 그런가?
지성이는 좀 어떨 것 같아요, 그래도?
저희가 그래도 좀 쉽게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아, 진짜로? 뭐, 보영이하고 단식 게임을 우선 먼저 좀 하고, 그 다음에 지성이하고 단식 게임 십 포인트로 쓰리 세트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탁구, 탁구 게임 하고, 그 다음에 복식 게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거기까지.
네.
내가 체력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거기까지 한번 좀 할 수 있도록.
네.
네. 갑시다. 네.
아! 아!
그렇지! 어.
아웃이요.
어허!
아웃이요, 아웃이요.
야, 이거 감이 많이 죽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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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볼, 볼, 볼. 오, 서브 세네. 아, 야, 야, 야.
아웃이요.
아, 이게 안 들어가네.
와!
서브 세면 얘기해.
네. <laughs>
내 슬라이스가 좀 바깥으로 좀 더 빠지긴 해.
아.
아. 아.
아웃이요.
아, 야, 씨. 야, 슬라이스 잘 봤는데? 야, 씨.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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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왜 이래?
아.
아, 이거 쓰리 세트 못하겠는데? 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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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너 보고 있는 거야?
네. 아. 아.
아웃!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첫 세트 십 대 칠로 내가 이겼고.
괜찮으세요?
어?
괜찮으세요?
아, 지금 나 걱정해 주는 거야, 지금? 아, 이기고 있는데 이거 뭔가 기분이 찝찝한데? 세컨 세트.
아. 아웃이요.
아, 이거 아까랑 똑같아, 아까랑. 아, 왜 못 쫓아가?
아, 왜 이렇게 애매하지?
야, 라인에만 맞지? 어?
아.
아웃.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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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Come on!
아. 아웃이요.
아, 이거. 아, 아웃 같은데. 내가 주특기야, 이게. 어, 요.
원. <laughs>
들어왔어? 아, 자신있게 콜을 해야 되는데.
아.
오케이. 서브, 서브. 첫 서브.
오야, 야.
아웃이요.
아.
아, 아.
드디어.
어, 에이스 아니에요?
아이, 이거 주니어지.
저희 주니어 룰은 이거 에이스인데?
미안해, 보영아. 우리 주니어 아니야.
아,
헐. 아. 아. 야, 씨. 아. 오케이.
아, 네트.
미안, 미안, 미안. 아, 이게 힘들어가서. 아, 이거 네트마크 들어가는 거 인정했으면. 여기. 아. 아.
와.
네네네네.
아.
아. 아. 아씨.
오케이.
야, 이거 이 대 영으로 끝내야 되는데, 이거 힘든데. 안 돼!
오케이.
안 돼!
오케이.
아, 지성이 거 취소해야 되겠는데? 지성이 거 못 하겠는데? 어, 생각보다 잘 치네. 어. 보영이가 웃상이어가지고 상대 입장에서는 힘들다.
아, 씨. 아, 씨. 와.
사 대 영.
아, 아, 벌릴 때 벌려야 되는데. 아웃.
아,
아, 이씨. 아, 그걸 짧게 담그네.
와,
오케이, 오케이.
와, 뭐해.
아, 씨.
아,
두 개 남았다, 두 개. 구 대 삼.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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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이스 넣어도 돼?
아니요.
아. 아, 아. 아야, 야, 아야, 야.
아,
어, 수고, 수고, 수고.
고맙습니다.
수고. 아, 잘했어. 야, 어땠어?
아직 현역이신데요?
아, 그래?
너무 잘 치시는데?
봐준 거 아니야?
아니요.
아이, 내가 지금 다리가 안 좋아가지고, 이게 오늘
지금 안동오픈 뛰어도 될 것 같으신데?
하, 적당히 뛴 거야, 내가 오늘.
<laughs>
다리가 아파가지고. 네가 주특기가 뭐야?
백핸드 다운드라인이랑.
그지? 백핸드지? 아, 그걸 모르고 내가 계속 백핸드로 쳤어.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슬라이스 공을 쉽게 치는 사람들 그렇게 마, 많이 못 봤거든? 근데 슬라이스 공 되게 쉽게 치네.
음,
어, 본인이 슬라이스도 칠 줄 알고 다 할 줄 아니까 내가 발리 들어왔는데 그걸 또 슬라이스로 이렇게 짧게 담그고 막 이러는 거 보니까 괜찮네. 어, 더 열심히 해.
네, 감사합니다.
어, 그렇지만 게임은 내가 이겼지 뭐. <laughs> 어, 자, 수고했어. 다음 게임 또 준비하자고. 어?
네.
자. 어.